여기는 캘리포니아 LA입니다. BMO 스타디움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난 BMO가 뭔가 하고 봤더니 그 스폰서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여기 crypto 뭐 arena 이런 것도 있잖아요. BMO 스타디움으로 가고 있고 오늘 이제 대단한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왔고, 야, 그러니까 영국에서 이렇게 축구 보러 다녔지 미국에서 이렇게 축구 보러 다니는 건 좀 처음이어서 내년 월드컵을 맞아서 또 많은 분들 여기 방문을 하실 건데, 미국에서 축구를 보는 축구 문화, 먹거리들, 맥주 한잔 하고 뭐 이런 것들 축구 스포츠의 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러분의 시점에서 초행의 입장에서 다 샅샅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 완전 정체인데 지금 이게 축구 보러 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 경기 시작이 여기 시간으로 6시인데 일부러 이렇게 일찍 2시간 전부터 움직이자. 왜냐면 초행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미국 축구 문화는 처음이니까. 아, 이게 손흥민 효과라는 거죠, 그죠? 근데 실제로 손흥민 선수 때문에 바이럴 엄청 되는 거 팩트래요. 한인 사회 말고도 이 미국인들 사이에서도 뭔데 도대체 손 알긴 아는데 진짜 미국 왔다고? 이렇게 돼서 완전 비인기라며 축구가. 그 해외에서 블랙핑크 콘서트 한다 그러면은 막 바글바글 난리 나잖아. BTS 콘서트 하면 막 난리 나듯이. 개빡세다.
여기 뭐 되지 말라고 아예 건물주가 뭐 써놓은 것 같아.
네, no parking for event. 우버도 안 되고 towing 한대요. 견인 해버린대. 야, 진짜 빡세다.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이걸? 거의 잼돼 있는데. 와, 경기장이다. BMO 스타디움. 오, 여기 앞에 유니폼 판다.
그래도 아직까지 여유로워, 여유로워.
어, 있어 있어. 차 있어. 빨리 돼야 돼. 2시간 전에 오길 잘했다. 오케이. 이게 아마 여기 그 스태프들 입장에서도 유례없는 교통체증과 인기일걸. 옛날 LAFC 경기를 보면은 이게 22,000석인가 그런데 많이 텅텅 비어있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근데 요새는 손흥민 선수 여파인지 꽤나 많은 분들께서 방문을 하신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오케이, 들어갑니다. 여기 앞에서 질문을 하세요. You parking for the game? 게임을 위해서 주차하는 거니? 그때는 yes 하면 됩니다. Yes, yes 이러고 들어가면 돼요. 와, 이건 몰랐다. 난 티켓 앞에서 검표해가지고 하는 줄 알았는데 주차비를 따로 내야 되네. 야, $65? 65불이야 주차비가. 미친, <laughs> 진짜 주차비가 9만 원이야.
너무 비싼데? 몇 시간인지 물어.
How long can you park here?
Gonna be all day.
All day. 내일 찾으러 올려 차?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주차비 진짜 비싸구나. 차 갖고 오면 지옥이네. 근데 뭐 이게 처음 초행길에 일어날 수 있는 시행착오잖아. 어쩐지 다 걸어오시더라. 주차를 했고, 자, 유니폼을 안타깝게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거 놀라운 사실 한 가지. 나 이거 팔까도 생각했어. 자, 이거 유튜브 TV가 스폰서였어요. LAFC 유니폼입니다. 내가 6년 전에 LA 처음 왔을 때 내 디컨트 형이랑 같이 왔는데 뭔가 끌림이 있는 거야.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듣보 축구팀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내가 그냥 뭔 생각으로 모르는 홀린 듯이 샀어. LAFC 옛날 유니폼입니다. 그래서 요걸 가져왔어요. 근데 이게 참 검은 유니폼이 좀 어려운 게 사인 받기가 힘들어. 만약에 여기 오늘 손흥민 선수 만났다 하더라도 이렇게 선수님 사인 좀 해주세요 하면 이게 할 수가 물백무로 해야 돼.
검은 펜으로 사인할 거 아니야.
이거 할 거면. 역사적인 순간 주차를 했고요. 무려 9만 원이나 주차비를 냈고 보러 갑시다.
아니, 내가 6년 전에 산 건데.
<laughs> 숨은 쉬어지냐?
<laughs> 야, 나 몸이 이렇게 좋아졌다고?
<laughs> 아이, 뭐 괜찮아.
아씨. 갑시다.
자유의 나라인데.
아, 차 많이 들어온다. 스테디움 도착했습니다. 식물원 같냐? 느낌이. 오, 되게 좋다. 월드컵이 여기서 열리지 않을 거 아니에요? 수용 인원 때문에, 그죠?
아, 여긴 절대 못하지.
에, 와, 줄 봐.
수원 공설 운동장보다도 작은 것 같아.
줄 봐. 미쳤다. 바글바글해. 와, 미국인들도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쏜 팬이죠, 어떻게 보면. 야, 이게 진짜 스타 한 명이 이 지역을 어떻게 바꾸는지가, 문화 자체를 이렇게 만들고 바꾸는지가 대단하다. 전설적인 선수지. 여기서 한번 입국 컷을 당한 게 가방 규정이 있대요. 뭐 아무것도 들지 않아야 된대. 나 가방에 보조 배터리밖에 없는데 했는데 나 가방이 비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럴 줄 알았어. 핸드폰만 이렇게 심플하게 들고 와야 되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미국이라든지 영미권 이벤트 룰이거든요. 이게 축구장 룰이라기보다는 이게 빡세요. 군중이 모이는 이런 상황에서는 되게 안전 이슈 중요하잖아요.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일행이 제 가방을 놓으러 왔고, 아, 드디어 들어왔다. 티켓이 안 열려가지고, 아, 이럴 때 소름 끼치잖아요. 큰일 났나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2차적으로 한 번 더 검사를 하고요. 라이터 버렸어? 아, 라이터 안 되는구나. 와, 아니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그라운드가 펼쳐지는 거잖아. 이건 뭐야? Gift? Thank you. 공짜 좋아. 우! 야, 들어오자마자 그냥 손흥민 선수 영상부터 나온다. 야, 거의 손흥민 콘서트네. <laughs> 근데 경기장이 되게 작아요. 나오자마자 그라운드가 이렇게 보이는 view고, 앞에 가면 거의 우리 학교 운동회 체육대회 느낌처럼 보이겠다. 미국 축구는 영국이랑 좀 비슷할래나? 여기 그래도 앵글로색슨들의 문화니까 비슷하지 않을까요? 막 훌리건들 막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막 노래 많이 부르고 이런 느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설레네 갑자기. 경기장 내부는 이런 느낌이고 가족 단위가 되게 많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스타를 보러 온 미국 가족 단위 상당히 많고요. 저게 응원 열기가 엄청난데 저거는 서포터즈인 것 같아요. 확실히 히스패닉 base인 것 같긴 해요. 여기가 서포터즈니까. 와, 완전히 그냥 쏜 쏜 쏜 쏜 쏜 쏜 쏜. 여기 보면은 메뉴가 K 바비큐 고추장 tender 치킨인데 한국 팬이 메인이다, 손흥민이 메인이다 라는 게 대놓고 여기는 손흥민 경기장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정도 메뉴 구성에다가 사람들도 다 손흥민 유니폼이 거의 대부분이고. 아니, 개웃긴 게 여기에 소주가 있어. 처음처럼 있어, 처음처럼. 대박이다. <laughs> 15불, 20불 할 것 같은데 여기에 여권이 없으면, physical ID가 없으면 아예 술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권을 놓고 와가지고 술을 못 샀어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듯. 굿즈도 사실상 손흥민, 한국말로도 손흥민 써 있어요. 손흥민, 손흥민, 요거도 손흥민. 야, 거의 호날두급 대접을 받는구나 지금 미국 현지에서. 대박이다. 와, 선발 선발.
가벼워 보이는데 몸이 엄청? 역시 손흥민 선수 그 팀워크주의자, 공동체주의자답게 여기 이렇게 함께 운동하는 거, 준비 운동도 이렇게 그룹으로 이렇게 있고요. 다 개인주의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 오늘 상대 팀도 그렇고 아틀란타인데 다 개인주의인데 LAFC는 되게 협업력, 협동심 이런 거를 강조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팀 spirit 자체가. 여기 단체 훈련 이거 항상 빠지지 않더라.
그러니까 뭔가 좀 팀을 융화시키려고 하는 활동성 하는 리더인 것 같아.
아니, 여기 골대에서 가까워서 막 공이 막 날라와. 아, 경기장이 작아서 바로 앞에 보여. 와, 맞았어, 맞았어. 얼굴 진짜 조심해야겠다. 와, 빡세다. 공이 진짜 빠르구나. 공을 맞았어. 못 찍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와, <laughs> 야, 기분 되게 좋아. 마조 느낌인가 봐. 생각보다 진짜 아프다. 15분 남았습니다. 미국 국가 나올려나 모르겠다. 보통 농구나 이런 미국 스포츠 나오잖아. 저렇게 하는구나, 스타터. 근데 영국 축구랑은 완전 다르다. 약간 되게 엄청 차분해. 마치 뭐 영화 보는 것 같아. 영국은 난리가 나 있거든. 만석은 아니고요. 근데 이 정도도 엄청 많이 찬 거래. 손흥민 선수 오기 전후에 before after가 차이가 엄청 심하대요. 야, 위에 비행기 떠다니는 거 봐. 뭐가 있나 봐요. 조류 이런 건가 봐. 팀을 상징하는 동물. 한국 아이돌이 온 것 같아요. 날아가나 보다. 야, 날아갔어. 오, 어디가, 어디가 너. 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상대 팀의 그 로고, 마크 그거를 매가 잡는 그런 퍼포먼스래요. 이렇게 잡았죠. 아틀란타 마크를 잡았어. 야, 퍼포먼스 좋다. 상대편을 사냥하겠다 이런 의미잖아. 아, 근데 뭐가 되게 많다. 이벤트가. NBA나 미식축구도 막 이런 거 많잖아. 아, 이렇게 펼치나 보다. 그지? 엠블럼 펼치나 보다. 와. 근데 미국인데 왜 풋볼 클럽이라 그러냐? 근본 존중해주는 거냐? soccer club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영국 축구랑 또 다르게 이쪽이 사실 어떻게 보면 away죠. 근데 away에는 홈팬들이 가득 차 있어요. 홈팬들밖에 없어 사실상. 애틀란타에서 여기까지 축구를 보러 원정을 온 사람들은 사실상 거의 없다. 이게 어떻게 보면 영국과 미국 그 사이의 축구 문화 차이 아닐까요? 그 정도로 그 광적인 축구 팬은 많이 적다. 뭐 이렇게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건한 의식 치르듯이 자, 터널을 통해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리스 선수 오랜만에 보네요. 국가 부르네. 원래 미국 스포츠들 다 그렇게 시작하니까.
야, 응원 여기 장난 아니다. 근데 손흥민 압박 엄청 당하네. 뭐만 하면 그냥 밀고 넘어뜨리고 조금만 움직일 것 같으면 수비라인이 한 번에 움직이네. 아, 개 아까워. 와, 아, 진짜 아깝다. 격려를 엄청 해주네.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팀원들한테. 주장은 여기 요리스지만 코트 안에서 콜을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와중에 경기장이 어느새 다 찼어. 사실상 만석 아니에요? 90% 95% 찬 것 같아. 와, 대단하다. 비인기 종목 이렇게 만석이 될 정도면 어느 정도 영향력이라는 거야. 핫 이슈니까. 마이애미의 메시처럼. 와, 손흥민 선수 저렇게 코너킥 차러 갈 때마다 난리 나와. 환호성 엄청나고. 근데 영국에서 보다가 미국에서 보니까 차이점이 이렇게 조용한 차분한 축구장은 좀 어색하다. 이걸 그냥 넘어간다고? 아니 EPL에 비해서 막 수준이 또 떨어진다 이런 느낌이 아예 안 들어. 엄청 역동적이고 운동 능력 진짜 좋고. 뒷공간 파는 거 전문가인데 그지 원래? 쫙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 풀리네 조금 오늘은. 자, 이제 3분 뒤에 경기가 시작됩니다. 그 약간 분위기가 저게 한국 야구 같은 야구장 같은 분위기야. 아까 저게 막 조명 켜고 핸드폰으로 저런 것도 그렇고. 후반전 한번 가보자고요. 손 유니폼 들고 있어 애기가. 대단하다 손. 아, 확실히 한국 팬들이 많긴 많구나 진짜로. 자, 후반 시작. 아, 수비 한 몇 명을 붙이는 거야? 수비를 한 3명, 4명 붙는 건데. 근데 마크 너무 많이 당한다. 스타요, 스타 진짜. 오, 와, 야, 뭐 터지겠다, 터지겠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근데 그래도 미국 사람들 매너 있게 소리 지르네. 영국이었으면 이미 뭐 어머니의 사돈의 팔촌까지 다 욕했어. 거의 패드립의 기본이고. 거의 손흥민 콘서트인데요. 아, 좋다, 가자. 아, 나는 오늘따라 너무 지쳐 보여.
아, 근데 압박을 진짜 뒤지게 많이 하는 게 뭐 하려 그러면은 바로 뒤에 붙어. 등지는 패스 말고는 지금 선택지가 많이 없는 건 사실이야. 아니, 여기 골키퍼가 이 분홍 유니폼 물을 마셨는데 뒤에서 아저씨가 너 목 안 마르잖아. 그냥 요 정도가 여기에 최고 수위의 욕 중 하나입니다. 엄청 신사적인 분위기. 영국과는 완전히 상반된. 야, 김종국님도 오셨네. 엔터테이너. 근데 뒤에 분석을 엄청 하시면서 보시네. 그 MLB 야구 볼 때 있잖아. 막 백인 아저씨들 막 분석하면서 그런 느낌으로 축구를 보시네.
Triangle offense 이야기도 하셨어.
<laughs>
<laughs> 삼각형 이뤄가지고 세 명이서 공 돌릴 때마다 거기 압박한다고.
<laughs> 아, 너무 아쉬워. 아, 때리지, 그냥 때리지. 아, 근데 임팩트 확실하긴 하네. 공 잡으면은 손흥민 선수. 와, 이타적으로 양보해줬어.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했는데 아, 이게 안 이어졌다. 아, 오. 근데 내가 관찰하면서 느낀 건데 찾아주신 관중들에 대한 의식을 엄청 한다. 주변을 다 살피네. 야, 근데 여기도 영국 못지않네. 이런 상황 닥치면. <laughs> 경기 끝났습니다. 심판들한테 다 인사하네. 아까 그거 판정 아니었다고 한번 어필하네. 저쪽에서 있을 때 이거 아니었다고. <laughs> 아, 근데 승부에 진심이네.
I left already, man.
이리 와. Come here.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아니, 손흥민 선수 안 들어가네. 인사할 때가 많나 봐요. 얘기할 사람들이 많나 봐. 사실상 선수를 넘어서서 이제 거의 관계자 뭐 이사급 아닌가 이 정도면? 어른들이랑도 인사를 많이 하시네. 열애 사진 찍어줄 사람도 진짜 많고 얘기할 사람도 진짜 많은 거야.
<laughs> 가족들 단위가 되게 많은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여기 방문하시는 분들 가족 주말 외출 이벤트 느낌? 아, 좋다. 아, <laughs> 훈훈하네. 또 미국이 가족 베이스 문화잖아요. 오.